와우! 베일! 역시 중거리는 베일. 페리시 말고 베일은 카르를 좀 써볼까? 근데 왜 핫이 엘에이치보다 비싸냐? 핫이 더 좋구나. 근데 나 핫은 못 써. 그, 그 뭐야, 그 엘에이치 케미 때문에. 페리치 말고 얘를 한번 써볼까? 구십팔 다섯 개면 얼마예요? 어우, 비싸네. 응? 구십팔 하나 있고 구십팔 세 개. 터지면 망인데? 제발 붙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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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좋았다. 베일을 한번 써보자. 어. 그러게 강화 오랜만에 붙네. 이제부터 흐름인가? 강화 붙을 흐름? 붙! 아이씨. 바로 눌러. 어. 야, 이거 붙으면 이득. 이렇게 되면 좋은 게 테오랑 밀리탕 얘네들도 이걸 받, 케미를 받으니까 쿠르투아까지 이게 좋아. 바란도 받고. 야, 일 렙만 더 오르면 백이십이네. 능력치 좋은데? 프로 골퍼 좋을까요? 한번 봐봅시다. 응? 오른발이 막 그렇게 나쁘진 않네? 드리블 살짝 긴 것 같기도 하고.
아, 베일. 아, 뭔가 좀 반응이 좀 느린 것 같기도 하고. 베일이 수비 차면은 잘하네. 아, 드리블 좀 길다 얘. 드리블 좀 길어. 윙어로는 네이마르가 좀 최고인 것 같긴 해. 한 번 더 써보자. 아, 레벨을 안 찍어서 그런가? 아니. 호돈 존나 빠르고. 에이. 오! 베일 뭐야? 방금 날았는데? 아, 미친! 미친놈인가? 어, 크로스 뭐야 방금? 오! 아니, 어떻게 윙어를 잡지? 내, 내가 지금, 아, 윙백을 커서를 잡네, 상대방? 내 지금 베일 쓰는 거 아나? 아까부터 상대방도 계속 뭐 윙백으로 커서 잡을 타이밍이 아닌데 계속 윙백으로 커서를 잡네?
정확히 가긴 하네, 크로스가. 베일 어딨냐? 오케이. 오, 야, 베일 헤딩 좋네. 헤딩, 베일이 좀 헤딩이 되네. 와우! 베일! 역시 중거리는 베일. 크로스는 아직 만렙이 아니라서 그런가? 뛰다가 크로스해서 그런 걸 수도 있어. 좀, 좀 써보자. 방금 내가 너무 정체성 없이 크로스를 하긴 했어. 아깝구만. <laughs> 키퍼를 어디까지 옮기는 거야? 아, 길어, 드리블이. 드리블 조금 길어. 야, 베일! 베일! 아, 그럼 킹정이지. 오른발은 역시, 역시, 역시. 와, 나쁘지 않았어. 잡고 때리면은 들어갈 뻔했네. 뭐야 이거.
그래서 좋은 것 같기도 하고. 베일 근데 좋은 것 같기도 한데? 베일에다가 급여 일 줄이면은 다른 애 급여 일 여기다가 손을 쓰면은 손 쓰면은 그래도 둘 중에 한 명 포그바로 바꿀 수 있네? 어, 베일 근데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자, 베일. 야, 일단은 속가는 뒤져요. 근데 골 결정력이랑 중거리 슛이랑 슛파워 이 정도면 괜찮은 편이잖아, 그죠? 커브도 좋은데? 스태미너가 조금 아쉽네. 원래 베일하면 스태미너 아니야? 근데? 약발이 조금 아쉽긴 해, 솔직히 약발이. 그러니까 주공이 평방이 더 좋은 게 밸런스가 좋아서 그런 것 같아. 밸런스가 좋아, 주공이. 이거 쓰는 게 님들 왜 쓰냐면은 그냥 지금 이렇게 한 게 왜 그러냐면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밀리탕, 테오 얘네 얘네 그것 때문에. 아, 아니면 지단을 영입해야 되나? 아, 근데 지단 은카 너무 비싸. 팔십억이면 많이 싸졌네. 그러니까 손흥민 쓰면 되니까. 맞아 맞아. 손흥민 쓰면 지단 되잖아. 지단 은카 사는 걸 목표로 해야겠다. 요 자리나 둘 중 한 자리에다가 지단 놓고 요 자리에다가 어차피 손흥민 쓰면 되잖아. 가레스벨 자리에 손흥민 써도 돼.